할렐루야. 날마다 새벽 만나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만나교회 김태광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와 소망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로부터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Jesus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아멘. 오늘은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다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일월이 가고 이월이 시작의 첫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새해 목표했던 모든 일들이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그 새해 목표했던 목표들을 이루기 위해서 작은 힘이 되고자 몇 가지 지혜의 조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역사상 최고의 프로골퍼라고 불리는 타이거 우즈가 있습니다. 예, 골프의 황제라고 어, 불렸죠. 그가 골프의 황제로 군림하던 시절 골프 팬들 사이에는 재미있는 말이 돌았다고 합니다. 타이거 우즈가 대회에 나오기만 해도 다른 선수들은 주눅이 든다는 논조의 말이었습니다. 과학적으로 증명할 순 없지만 오랜 세월 타이거 우즈를 지켜보아왔던 팬들 사이에는 유명한 말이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타이거 우즈가 나올 때 더 월등한 실력을 내던 선수들이 형편없는 실수를 하곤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한 대학교에서는 연구팀을 꾸려서 이 말이 사실인지 조사했는데 결과는 놀랍게도 칠십 퍼센트 이상 그런 결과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연구팀이 내린 결론은 타이거 우즈는 다른 선수들에 비해 자신이 우승할 것이라는 확신을 더 강하게 가졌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즉 타이거 우즈는 자신이 반드시 우승할 것이라는 확신을 갖고 경기에 임했거나 절대로 우승을 내줄 수 없다, 이런 목표를 가지고 흔들리지 않았다는 것이죠. 목표를 향해 흔들리지 않는 집념, 우승만을 위해 다른 어떤 것도 신경 쓰지 않고 몰입하는 집중력이 다른 선수들과는 미묘한 차이를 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물론 평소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연습하고 꾸준한 연습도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프로의 세계에는 결과로만 말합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처럼 냉혹한 승부의 세계인 프로의 세계에서 수많은 우승과 승리를 한 최고의 선수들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 가장 힘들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풀어서 해석하면 자신이 세운 목표를 이루기 위해 매 순간 끊임없이 도전하고 성취하고 또 도전하고 성취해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조언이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들께서 세우신 장기적인 목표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장기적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선 단기적인 목표도 매일 꾸준히 성취하고 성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말에 결단은 했지만 매번 실패하는 사람을 두고 작심삼일이라는 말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작심삼일. 겨우 마음 먹었는데 삼 일밖에 가지 못한다는 뜻이죠. 그런데 이 작심삼일을 가지고 매번 성공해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 어차피 나는 삼 일 뒤에는 못하지만 삼 일만이라도 최선을 다해 목표를 세우고 목표를 실천해보자. 그래서 또 삼 일 뒤에 목표를 새로 설정하고 도전하자. 그렇습니다. 삼 일을 열 번 하면 삼십 일이 되고요. 삼 일을 백 번 하면 십 개월, 거의 일 년이 됩니다. 이처럼 작심삼일의 한계를 극복하는 비결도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작심삼일을 가지고 새롭게 도전할 수 있는 동기부여를 주는 작심삼일력이라는 달력이 있습니다. 근데 이 달력에는 이런 글이 있습니다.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네 라는 다소 역발상적인 멘트를 달력 속에 넣어서 꼭 열심히 살지 않아도 괜찮아 라는 위로와 함께 텅 빈 공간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곳에 계획을 쓰고 목표를 세워서 이루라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말도 안 되는 이야기 같지만 이 작심삼일력이 이천이십일 년에 출판된 달력인데 삼십만 부나 팔릴 정도로 대단한 인기를 끌었다고 합니다.
큰 목표를 이루기 위해 단기적인 목표도 꾸준히 성공시키는 즐거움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마치 산을 오르는 어, 등반가 혹은 여행가와도 같습니다. 산을 오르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다 보면 숨이 턱에 차오르죠. 그래서 이제는 못 가겠어, 못 가겠어 하지만 잠깐 언덕에서 쉬었다가 다시 올라가고 쉬었다가 다시 올라가면 결국에는 산 정상에 올라가 있는 자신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죠. 그래, 잘했어. 즉, 나 자신을 칭찬해주고 또 나를 제일 먼저 따뜻하게 격려해주고 나 자신을 먼저 응원해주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가운데 Jesus께서는 자신의 제자들에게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저는 여기서 주목할 일이 뭐냐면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Jesus을 제대로 믿는다면 우리도 Jesus이 하신 일들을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과연 그 일이 무슨 일일까요? 한번 여러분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이 나의 삶의 목표와 내 인생의 목표와는 무슨 상관이 있는지 한번 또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내 인생 가운데 주님이 하신 일을 나도 하고 있는지, 아니 주님이 하신 일보다 더 큰 일을 나도 할 수 있지는 않을까, 혹은 나의 목표와 계획 속에 그런 일들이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월의 첫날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던져봅니다. 과연 나의 목표와 나의 계획이 주님이 하시고자 했던 일, 주님이 하는 일보다 더 큰 일인가 한번 묵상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목표한 것을 잘 이루지 못하는 작심삼일 같은 성도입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목표를 세우며 다시금 도전해 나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작심삼일력과 같은 달력을 만들어서 삼 일 동안은 열심히 하고 또 실패하더라도 다시 그 삼 일을 열 번, 그 삼 일을 백 번 이루어서 마침내 우리의 목표를 성취해 나아가는 아름다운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의 힘과 능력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이 있다면 하나님 도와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의지를 주시고 동기부여를 허락하여 주셔서 그 일들을 해내게 하시고 주님이 하셨던 일들보다 더 큰 일들도 우리에게 할 수 있다고 하셨사오니 우리 모든 교회들이 또 공동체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이 일들을 해낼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